대전 하나시티즌과 강원FC의 맞대결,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황덕연 해설위원과 쿠플픽을 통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대전의 선발 명단입니다. 이창근 골키퍼입니다. 백포의 안톤, 김현우, 아론, 김문환, 그 앞에 이상민, 김준범, 이순민, 최건주, 최전방 두 명은 박정인과 음나파입니다.
네, 대전은 사실 이제 올 시즌 센터백 라인에 대한 고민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원정팀 강원FC입니다. 이광현 골키퍼입니다. 수비라인 송준석, 이기혁, 김영빈, 황문기, 그 앞에 조진혁, 김강국, 이유현, 양민혁, 최전방 두 명은 이상원과 정한민 선수입니다.
양팀 모두가 부상자가 꽤 많아요. 그래서 강원도 지금 부상자가 많은 상황인데
그렇죠. 그대로 피해주고 뒤에서 오른발로 감아줍니다.
좋은데요.
헤더 뒤로!
자, 마지막 터치는 강원 쪽에 있었다라는 주심의 판정이에요. 대전을 상대로 경기를 잘 풀고 있지 못하거든요.
뒷공간 조진혁이 들어갑니다. 어깨 먼저 집어넣습니다. 라인 탑니다.
자, 1대1인데요.
조진혁 cutback!
여기서
커버하는 김준범, 그리고 부심이, 일부심이 길을 들었습니다.
아, 그 이전에 자, 조진혁이 이거 스피드 살리면서 이거 1대1 상황이거든요.
조진혁이 열렸습니다.
과감하게 가야 돼요.
조진혁 대 김문환 뒤로 갑니다. 이상원!
열리는데요.
아론 맞았습니다. 대전이 올라갈 때 전환의 속도를 얼만큼 빠르게 가져가느냐도 황선홍 감독이 굉장히 좀 바라는 부분일 텐데요. 양민혁 출발! 양민혁 출발!
아, 뒷공간인데요.
양민혁 출발! 이창근! 빛이 나타났습니다. 대전의 수호신 이창근입니다. 사실 여기서 이제 양민혁 선수가 골 넣었으면은 홍석천님의 예측이 맞는 거거든요. 자, 지금 음나파가 이 동료들이 같이 압박을 하지 않아서 약간의 아쉬움을 표했고요.
자, 양민혁 쪽인데요.
롱패스로 풀어나갑니다. 빨라요, 빨라요.
자,
양민혁이 바운드를 맞춰냈습니다. 양민혁입니다.
1대1이죠.
바디 페인팅 양민혁 낮게 끌어내고 있는 김현우입니다. 두 명 사이 다시 한번 안톤, 가운데 공간이 생기는 대전입니다. 김준범 직접 뒷공간 잡아놓고 오른발 골!
아, 좋은데요. 터치 좋았고요. 아! 대전 하나시티즌!
박정인! 박정인이 대전에서 첫 골을 기록합니다.
야,
대전 팬들의 대전 러버스의 물음표를 느낌표로 바꾸는 박정인의 깔끔한 결정력이 나옵니다. 가운데 음나파가 비어있어요. 떨어뜨려 놓습니다. 음나파 치고 갑니다. 음나파 밀고 들어와요.
자,
탱크가 떠든 음나파입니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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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킥입니다.
네,
결국 그 여름에 추가 보강이 좀 덜 이루어지고 있다는 부분이거든요.
네. 어쨌든 뭐 좋은 활약을 보이지 못했지만 갈레고 선수가 이제 제주 유니폼을 입게 됐고, 야구 선수도 또 떠나게 됐고요.
예. 지금 대전 선수 한 명이 쓰러져 있고 경기는 그대로 갑니다.
네.
자, 안 그래도 이제 부상에서 복귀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이순민 선수인데
아, 여기서 약간 발목이 살짝 좀 뒤틀렸네요.
황선홍 감독의 필기가 시작되고 있고 기분이 좋아지고 있는 대전인데 약간 변수가 생겼습니다. 강원의 코너킥 반대 길어요.
좋은데요?
헤더 세컨 볼 양민혁입니다. 양민혁 다시 붙입니다. 아론 걷어내고 있는 아론입니다. 왼쪽 측면이에요. 송준석이 있습니다. 바로 붙여요. 높게 조진혁 쪽으로 지나갑니다. 세컨 볼 접고 들어갑니다. 황문기 마지막 터치는 대전 이상민이었습니다. 또 하나의 코너킥.
자, 이러면 다시 한번 세트피스 찬스 얻어갈 수 있는 강원이에요.
흥미진진한 매치죠.
그렇죠.
김강국의 코너킥 지나갑니다.
오!
왼발 찔러줍니다. 읽혔습니다.
아, 아론이 이미 알고 있었어요.
아론 그리고 음나파 자리 싸움 넘어가요. 넘어가요. 김영빈 넘어졌어요.
돌아뛰는데 여기서!
옐로 카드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음라파가 돌아뛴다고 하더라도 완벽하게 골키퍼와 1대1 상황이 되진 않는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이상원
자, 넓은 공간으로 잘 빠져나갔죠.
오른쪽입니다. 자, 동료 살피면서 시저스 이후에 뒤로 이유현 굴절!
이유열! 오!
이창근이 버티고 있습니다.
방향이 조금 잘못됐더라면 이창근 선수가 반응도 못하고 실점을 허용할 뻔했어요.
직접 끌고 올라갑니다. 가운데 박스 안쪽 양민혁 뒤로.
자, 좋은데요, 좋은데요. 하프 스페이스죠. 양민혁! 아하!
대전의 수비 숫자가 많았습니다. 가운데로 봅니다. 볼의 스피드 살려서 넘겨줘요.
아, 이유현 쪽인데요. 자, 있어요.
태클 양민혁!
아하!
와!
아, 양민혁이 이걸 놓치네요.
이창근! 이창근은 이걸 막습니다. 윤도영과 양민혁의 첫 번째 맞대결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양팀의 키 플레이어로도 꼽았었던 선수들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답답한 흐름이 이어질 때 결국 윤정환 감독이 꺼낼 수 있는 카드는 이제 자, 뒷공간 들어가요.
자, 빠지는데 빠졌어요, 빠졌어요.
박스 안쪽 빼대요. 세컨 볼 슈팅까지 가지 못합니다.
아하! 야, 윤도영의 발에 한 번 걸릴 뻔했었던 대전인데요.
전진 패스 전성훈 터닝 왼발 이순민 붙었습니다.
전성훈, 전성훈! 아직 있어요?
다시 천성훈, 김문환, 윤도영 라인 탑니다. 윤도영 들어가요. 윤도영 마지막에 윤도영 발맞고 아웃됩니다.
아하.
K리그 데뷔전 코바세비치입니다.
네, 이제 야구의 빈자리를 대체해줘야 되는 아주 중요한 메인 공격수가 될 텐데요. 그게 이제 오늘 대전과의 데뷔전부터 나올지.
전방 압박 성공입니다.
윤도영 쪽인데요.
자, 오른쪽에 윤도영, 윤도영 아하 읽혔어요.
자, 아하.
그러나 동료가 받아줍니다. 천성훈 다시 윤도영, 윤도영 접고 들어가요.
윤도영, 윤도영,
오른발로 second ball, second ball 그대로 갑니다.
자, 이유현의 clearing이 한번 강원을 살렸습니다. 여기서 오히려 이제 페이크를 주면서 왼발을 통해서 한 번 더 재치는 선택을 해줬고요.
예, 직접 운반합니다. 코바세비치, 코바세비치 시저스 이후에 크로스 오른발 와 막아냅니다.
반대쪽인데요! 있어요!
이상민.
야,
박스 근처입니다. 왼발! 정확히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상민 커버해줍니다. 황문기 가운데로 직접 들어가요. 짧게 코바세비치 측면으로 한 번 더 쳐놓고 황문기 낮게 오른발 골!
있어요! 골!
유인수!
야, 역시 양팀 경기에서 한 골만 나오면 섭섭하거든요.
유인수가 나르샤 앞에서 본인의 리그 2호 골을 완성합니다.
네, 결국 모든 선수 교체 타이밍을 다 가져갔었던, 5장을 모두 활용했었던 강원의 승부수 노림수가 77분에 와서야 득점으로서 결실을 맺게 됩니다.
그리고 왼쪽 공간이 생겼습니다. 교체 투입된 송창석입니다. 오른발 크로스 헤더!
반대쪽인데요.
코너킥!
자, 윤도영의 경합 그리고 코너킥까지 얻어가는 대전.
지금 윤도영도 그렇고 천성훈도 그렇고 앞쪽으로 보내달라고 지금 계속 손짓하고 있거든요.
네, 그 점은 사실 강원도 마찬가지고요. 자, 돌아섰어요.
뚫렸어요.
돌아섰어요.
윤도영 빼줍니다. 그리고 천성훈 다시 윤도영 직접 들어가요.
천성훈, 윤도영.
윤도영 오른발! 수비가 많습니다.
아, 네, 지금은 욕심을 좀 내봤는데요.
자, 황선홍 감독 경기를 바라보는 답답한 표정이 화면 너머까지 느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안쪽 떨어졌어요. 빼줘요.
열리는데요!
아, 여기서 왼발!
열리는데요! 여기서! 아!
와!
슈퍼 세이브!
이걸 막아냅니다.
야, 정말 이거 이수민 선수가 엄청 큰 거 하나 해줬죠?
양팀의 뜨거웠던 여름밤 경기가 끝났습니다. 양팀의 23라운드 대전과 강원의 맞대결 1대1 무승부로 끝납니다.